자, TaskMagic에서 첫 흐름을 어떻게 만들까요? 여기 새 흐름을 클릭하면 돼요. 템플릿을 쓰는 게 좋겠죠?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걸로 워드프레스에 SEO 글을 쓸 수 있어요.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요? 대부분의 프로세스처럼 여기도 커서를 올리면 트리거가 보이죠? 이게 시작점이에요. 여기선 구글 시트 추출, ChatGPT 질문 등을 해요. 질문이 있고 A열 변수를 가져오죠. 별 변수도 자체 구조가 있겠죠. 자, 여기에 다양한 설정이 있어요. 최대 출력 토큰 수는 이천사십팔 자, 온도는 영 점 구 등이 있죠. 아, 죄송해요. 단어 수와 온도 영 점 구를 말씀드린 거예요. 여기 보면 시스템 역할, 내용 등이 정의되어 있어요. 당신은 도움이에요. 알겠죠? 유용한 도우미 말이에요. 그 다음엔 코드, 루프, 저장 부분 등이 있어요. 이해되시죠? 물론 이게 우리가 처음 작업할 방식은 아니에요. 각 작업마다 다르니 SEO 글쓰기 템플릿을 먼저 살펴보세요. ChatGPT로 Mailchimp 환영 메일 보내기 같은 것도요. 작업 공간을 보셨다면 이제 새 작업을 처음부터 만들어 보세요. 안타깝게도 보여드릴 순 없지만 할 수 있다는 걸 아시죠?